안녕하세요. 장거리 비행을 할 때마다 마치 작은 상자에 갇힌 느낌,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좌석은 좁고 음식은 입에 안 맞고 공기는 건조해서 숨이 깔깔하고 옆 사람과 팔꿈치가 계속 부딪히면 이유 없이 답답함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좋은 소식이 있어요. 업그레이드나 특별한 혜택 없이도 이 불편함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고, 그 비밀은 비행기에서 뭘 꺼내느냐보다 타기 전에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바로 좌석입니다. 출발 전 단 한 번의 좌석 선택이 몇 시간의 고생을 막아주고 비행 후 회복 시간을 눈에 띄게 줄여줍니다. 저도 예전에 아무 생각 없이 자동 배정을 받았다가 14시간을 어깨에 치이며 보낸 뒤로 확실히 배웠습니다. 장거리 비행의 승패는 좌석에서 이미 절반이 갈린다는 사실을요.
온라인 체크인이 열리면 즉시 들어가서 자리부터 잡으세요. 항공사마다 다르지만 보통 출발 24시간 전, 일부는 48시간 전부터 가능합니다. 몇 분만 늦어도 괜찮은 자리는 금세 사라지니 인기 콘서트 티켓 예매하듯 알람을 맞춰두면 실패 확률이 확 떨어집니다. 그 다음은 내 몸과 동선에 맞는 좌석 성향을 명확히 고르는 일입니다. 창가 쪽은 머리를 기대 잠들기 좋고 통행에 덜 시달립니다. 대신 옆 사람을 건너야 하니 화장실이 잦다면 불편할 수 있죠. 통로 쪽은 다리를 쭉 뻗고 자유롭게 일어나기 쉽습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무릎과 허리가 뻣뻣해지기 쉬운 분들에겐 큰 장점이에요. 비상구 좌석은 레그룸이 넓어 확실히 편하지만 발밑에 가방을 둘 수 없고 팔걸이가 고정된 경우가 많습니다. 의외의 꿀자리로는 맨 뒷줄이 있습니다. 뒤에 승객이 없으니 마음 편히 등받이를 젖히기 쉬워요. 다만 화장실 갤리와 가까우면 소음이나 이동이 잦을 수 있어 기종별 좌석 배치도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이때 좌석 지도 서비스를 활용하면 빈자리만 보는 수준을 넘어 등받이가 제한되는 좌석, 화장실 갤리, 바로 옆 좌석, 창문이 없는 구역 같은 리스크까지 미리 걸러낼 수 있습니다. 같은 비행기라도 좌석 위치에 따라 피로도가 크게 달라지니 작은 정보 수집이 장거리 컨디션을 좌우합니다. 실제 경험담으로 저는 좌석 지도를 보고 소음구역을 피해 통로 앞줄을 잡은 뒤부터 도착 후 다리 부종과 허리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단거리야 조금 불편해도 참을 수 있지만 10시간이 넘는 장거리에서는 자주 일어나 스트레칭할 수 있는 자리인지가 가장 중요해져요. 또한 동행이 있다면 좌석 조합도 전략적으로 선택하세요. 두 명이라면 창가와 통로를 잡고 중간 좌석이 자동 배정되지 않길 노려볼 수도 있고, 세 명이라면 한 블록을 통째로 잡아 서로 기대기 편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수면이 관건이라면 창가, 순환이 핵심이라면 통로, 다리 공간이 최우선이면 비상구 앞줄, 이렇게 명확한 기준을 세워두면 선택이 더 빨라집니다. 정리하면 장거리의 첫 단추는 좌석입니다. 좋은 좌석은 겨우 버틴 비행을 그럭저럭 편했던 여정으로 바꿉니다. 도착 직후 차라리 육로로 갈 걸 하는 후회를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도 여기서 시작돼요. 이제 좌석을 현명하게 골랐다면 다음 단계는 몸을 지키는 작은 장비입니다. 특히 다리와 혈액 순환을 위한 준비는 나이와 체력에 상관없이 모두에게 큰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이어서 장시간 앉아 있어도 다리가 무겁지 않게 해주는 간단한 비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장거리 비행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비밀은 바로 다리와 혈액 순환을 지켜주는 작은 도구, 압박 양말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양말 같지만 이 작은 준비 하나가 비행 후 몸 상태를 크게 바꿔줍니다. 혹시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나는데 다리가 돌처럼 굳어 움직이기 힘든 순간 말입니다. 나이를 30살쯤 더 먹은 것처럼 무겁고 뻣뻣해지는 느낌이 들 때 압박 양말은 놀라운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부종이 덜 생기니 비행이 끝났을 때 다리가 훨씬 가볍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장시간 앉아 있으면 금세 붓고 피로가 누적됩니다. 실제로 국내 한 대학병원 연구에서도 장거리 비행 시 압박 양말을 신은 승객은 신지 않은 승객보다 다리 부종과 피로감이 40% 이상 줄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압박 양말은 단순히 혈액 순환만 돕는 것이 아닙니다. 기내가 은근히 춥다는 사실 다들 아시죠? 특히 새벽 비행이나 고도 3만 피트 상공에서는 발끝이 얼어붙는 듯한 차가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럴 때 압박 양말은 천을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승무원들 사이에서는 양말을 챙겨 신은 승객이 중간에 푹 자는 경우가 많다라는 농담이 있을 정도입니다. 저 역시 런던행 비행에서 처음 압박 양말을 착용했을 때 그 효과를 확실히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다소 답답했지만 두세 시간이 지나자 다리가 훨씬 덜 무겁고 도착 후 붓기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옆자리에 앉아있던 60대 부부도 이제는 압박 양말 없이는 장거리 비행을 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정도였죠. 그렇다고 해서 꼭 고가의 제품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시중에 쉽게 구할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의 제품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착용 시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방 속에만 넣어두고 있다가 비행 중간에 꺼내 신으려 하는데 좌석에서 신발을 벗고 양말을 갈아 신는 과정이 번거롭습니다. 따라서 가장 현명한 방법은 아예 탑승 전에 공항 대기 시간에 미리 신어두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해도 장거리 비행에서의 불편이 크게 줄어듭니다. 요약하자면 압박 양말은 작은 투자이지만 장거리 여행에서 몸을 지켜주는 강력한 비밀 무기입니다. 눈에 잘 띄지 않는 선택이지만 도착 후 한결 가벼운 발걸음을 내딛게 해줍니다. 결국 여행은 체력이 바탕이 되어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음 여행에서는 꼭 준비물 리스트에 압박 양말을 추가해 보시길 권합니다. 작은 준비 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어주는 법이니까요. 자, 이제 다리와 혈액순환을 압박 양말로 잘 보호했다면 다음으로 넘어가야 할 과제가 있습니다. 바로 전신의 뻣뻣함을 막는 것입니다.
장거리 비행을 경험해 본 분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몇 시간 동안 같은 자세로 앉아 있으면 허리는 굳고 어깨는 뻐근해지며 무릎은 잘 펴지지도 않습니다. 마치 몸 전체가 기계처럼 경직되는 느낌이 들지요. 단순한 불편을 넘어서 움직임이 줄어들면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이코노미 클래스 증후군 같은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기내에서 요가를 하거나 큰 동작을 할 수는 없지요. 하지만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약간의 요령만 알면 남들에게 티 나지 않게 자연스럽게 몸을 풀 수 있습니다. 통로 좌석에 앉았다면 2, 3시간마다 한 번씩 일어나 화장실 쪽으로 천천히 걸어가 보세요. 물 한 잔을 리필하는 김에 다리를 움직이면 훨씬 개운해집니다. 저도 지난번 런던행 비행에서 이 방법을 활용했는데 도착 후 입국 심사를 받을 때 다리가 덜 무겁다는 걸 바로 느꼈습니다. 창가나 가운데 좌석에 앉았다고 해도 방법은 있습니다. 발끝을 당겼다 밀었다 하거나 발목을 천천히 원을 그리듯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무릎을 살짝 들어 올리며 허벅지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도 효과적이지요. 남들이 보기에는 그냥 자세를 바꾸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숨은 운동이 되는 셈입니다. 일부 항공사 기내 엔터테인먼트에는 간단한 스트레칭 영상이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대부분 영화나 드라마 메뉴만 보고 지나치지만 한번 따라해보면 도움이 꽤 큽니다. 저 역시 델타항공 야간편에서 2분짜리 스트레칭 영상을 따라 했는데 그 짧은 동작만으로도 허리가 한결 편해졌습니다. 전문가들 역시 강조합니다. 장거리 비행에서는 작은 움직임을 자주 하는 것이 최고의 약이라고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쉽게 굳어지기 때문에 이런 작은 습관이 여행 후 피로도를 크게 줄이는 결정적 차이가 됩니다. 결국 기내에서의 움직임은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필수 습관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장거리 비행에서 또 하나 큰 고민은 바로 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행기에서 푹 자야지 다짐하며 탑승하지만 막상 눈을 감으면 금세 깨어나고 고개는 이리저리 흔들리며 결국 도착할 때는 피곤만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 기내에서 잘 자는 사람들은 특별히 체력이 좋은 것이 아니라 잠들 수 있는 환경을 미리 만들어 두었더군요. 즉, 준비의 차이가 수면의 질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좌석에는 작은 머리 받침대가 달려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장식품 정도로 생각하지만 사실 이 받침대의 양쪽 날개를 안쪽으로 접어 고정하면 고개가 흔들리지 않고 안정감 있게 기대어 잘 수 있습니다. 또 기내에서 제공되는 작은 베개는 목에 두는 것보다 허리 뒤에 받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허리 곡선을 받쳐주면 장시간 앉아 있어도 고통이 줄어들기 때문이죠. 작은 팁 같지만 실제로 적용해보면 몇 시간 뒤 몸의 피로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기능도 있습니다. 바로 팔걸이 밑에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팔걸이를 위로 올릴 수 있는데 혼자 쓰는 자리라면 공간이 넓어지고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라면 서로 기대기도 편해집니다. 공간이 조금만 넓어져도 심리적으로 훨씬 여유로워집니다. 개인 장비 역시 큰 역할을 합니다. 목베개는 뒤에서 받치는 것보다 턱 밑을 받치는 형태가 머리가 덜 흔들리고 숙면에 더 좋습니다. 항공사에서 나눠주는 얇은 안대 대신 빛을 완전히 차단해주는 두꺼운 안대를 준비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여기에 큰 스카프 하나를 챙기면 더 좋습니다. 스카프는 담요로도 목도리로도 심지어 가림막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다용도로 쓰이죠. 한 승무원에게서 들은 작은 팁도 있는데 발밑에 둔 개인 가방을 다리 쪽으로 당겨두면 자연스럽게 발받침대가 되어 다리 피로가 확 줄어든다고 합니다. 저 역시 뉴욕에서 런던으로 가는 10시간 비행에서 이 방법을 썼는데 마치 프리미엄 좌석에 앉은 것처럼 다리가 편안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잠자리를 잘 준비했어도 승무원이 안전벨트 확인을 위해 깨운다면 허무하겠지요. 혹은 원하지 않는 기내식을 받느라 억지로 깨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불필요한 방해는 간단히 막을 수 있습니다. 안전벨트를 담요 위로 착용하면 승무원이 벨트가 보이기 때문에 굳이 깨우지 않습니다. 저도 뉴욕에서 리스본까지 가는 야간 비행에서 이 방법을 썼는데 옆자리 승객은 3번이나 깨웠지만 저는 한 번도 방해받지 않고 푹 잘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팁은 식사를 건너뛰고 싶을 때 트레이 테이블을 미리 내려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승무원이 음식을 억지로 전달하지 않고 조용히 지나가거나 아예 건너뛰어 줍니다. 저는 예전에 깜빡하고 테이블을 올린 채 잠들었다가 뜨거운 기내식이 무릎 위에 올라와 깜짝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항상 트레이를 내려둔 채 잠을 청합니다. 사실 장거리 비행에서 깊은 잠을 오래 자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잘하게 깨지 않고 연속적으로 자는 것만으로도 몸의 피로가 크게 줄어듭니다. 마치 중간에 깨지 않고 1시간 낮잠을 자는 것과 10번 뒤척이며 자는 것의 차이와 같습니다. 수면 전문가들 역시 강조합니다. 기내에서의 숙면은 깊은 잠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깨지 않고 꾸준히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핵심이라고요. 결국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완벽히 잠드는 것이 아니라 방해 요소를 최소화해 연속적인 수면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지혜들이 모여 도착 후 몸의 회복 속도를 좌우합니다. 불필요하게 깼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도착지에서의 컨디션이 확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좌석 조정, 안전벨트, 트레이 테이블, 그리고 개인 장비. 이 네 가지만 잘 활용해도 이코노미석에서도 충분히 연속 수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결국 좋은 잠은 행운이 아니라 준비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보너스와도 같은 것입니다. 잠을 방해하는 것은 승무원이나 기내식만이 아닙니다. 장거리 비행에서 가장 흔한 적은 바로 소음이지요. 항공기 엔진 소리, 아기 울음, 옆자리 승객의 코골이 혹은 영화 소리까지 겹치면 마치 시장 한가운데 앉아 눈을 감고 있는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문제도 조금만 준비하면 훨씬 나아질 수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해결책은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입니다. 실제로 저도 시카고에서 프랑크푸르트로 가는 비행에서 옆자리 승객이 이어폰도 없이 액션 영화를 크게 틀어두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헤드폰을 착용하고 잔잔한 음악을 틀었는데 그 순간 주변 소음이 뚝 끊기고 마치 제 주변만 조용한 방이 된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순간적으로 이코노미석이 아니라 프리미엄 좌석에 앉은 듯 여유가 생기더군요. 물론 모든 분들이 고가의 헤드폰을 준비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럴 때는 귀마개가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중요한 건 올바른 착용법입니다. 부드러운 스펀지 귀마개를 손가락으로 눌러 가늘게 만든 뒤 귀 안에 깊숙이 넣고 약 10초 정도 기다리면 천천히 팽창하면서 귀를 꽉 막아줍니다. 이렇게만 해도 소음이 60에서 70%는 줄어듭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귀마개의 효과를 반신반의했지만 올바른 방법을 배우고 나서부터는 기내 수면의 질이 확 달라졌습니다. 일부 여행객들은 귀마개와 헤드폰을 함께 사용하는 방법을 씁니다. 귀마개로 기본적인 소음을 차단하고 그 위에 헤드폰을 써서 잔잔한 음악이나 백색 소음을 들으면 거의 완벽한 차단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보기에는 조금 우스꽝스러울 수 있지만 효과만큼은 확실합니다. 실제로 의학 연구에서도 기내 소음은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높여 피로를 배가시키는 원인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수면이 얕아지기 때문에 작은 소음에도 쉽게 깨게 되죠. 따라서 소음을 차단하는 장치는 단순한 사치품이 아니라 건강을 위한 현명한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용한 환경을 확보했다면 이제는 먹고 마시는 습관을 관리해야 합니다. 장거리 비행을 마치고 나면 괜히 속이 더부룩하거나 입이 바짝 마르고 심하면 두통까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이건 대부분 기내에서 먹고 마신 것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기내식은 늘 애매한 시간대에 나옵니다. 밤 12시에 뜨거운 파스타, 새벽 5시에 매운 카레 같은 메뉴가 제공되면 몸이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게 됩니다. 이럴 경우 도착할 때까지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이 따라붙습니다. 실제로 제 지인도 시카고에서 도쿄로 가는 비행에서 기내식을 두 번 연달아 먹었다가 이후 6시간 내내 화장실과 좌석을 오가며 고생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반대로 옆자리에 앉아있던 승객은 집에서 준비해온 샌드위치를 조금씩 나누어 먹고 훨씬 편안하게 도착했죠. 결국 장거리 비행에서는 무엇을 먹느냐가 승부를 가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가볍고 익숙한 음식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집에서 간단히 만든 샌드위치, 소화 잘 되는 과일 혹은 견과류 정도만 챙겨도 훨씬 속이 편안합니다. 기내에서 제공되는 과자나 칩 같은 간식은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 입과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듭니다. 음료 선택은 더욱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와인 한두 잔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마시지만 실제로는 알코올이 체내 수분을 빼앗아 피로와 두통을 유발합니다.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착 후 바로 활동을 시작해야 한다면 가장 좋은 선택은 물을 자주 마시는 것입니다. 의학 자료에 따르면 장거리 비행에서는 1시간마다 200ml 정도의 수분 보충이 권장됩니다. 한 컵씩 천천히 나눠 마시면 배가 덜 불러서 화장실 가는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염분이 적은 전해질 음료나 가루를 조금 타서 마시면 수분 유지가 오래되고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저도 파리행 비행에서 스포츠 음료 가루를 물에 타서 마셨는데 도착했을 때 다른 동료들보다 얼굴이 덜 붓고 몸도 훨씬 가볍더군요. 결국 기내에서의 음식과 음료 선택은 단순히 입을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도착 후 컨디션을 결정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가볍게 먹고 현명하게 마시는 것. 이것이야말로 장거리 여행에서 몸을 지키는 지혜로운 습관입니다. 장거리 비행에서 또 하나 힘든 점은 바로 지루함입니다. 10시간, 12시간 동안 좁은 좌석에 앉아 있기만 하면 몸보다도 마음이 먼저 지칩니다. 하지만 작은 준비만 해도 이 시간을 고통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휴대폰이나 태블릿을 작은 영화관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요즘은 거치대 하나만 있어도 트레이 테이블 위에 안정적으로 세워둘 수 있고, 거치대가 없다면 선글라스를 거꾸로 걸쳐 임시 받침대로 쓰거나 투명 비닐봉투를 트레이 걸쇠에 걸어 휴대폰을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해외 여행객들 사이에서 꽤 많이 쓰이는 팁인데 의외로 효과가 뛰어납니다. 심지어 멀미 봉투를 활용해 휴대폰을 끼워 넣는 기발한 방법도 있지요. 보기엔 조금 우스꽝스럽지만 장시간 동안 손목 아프지 않고 영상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훌륭한 대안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콘텐츠 준비입니다. 평소에 보고 싶었지만 아껴둔 드라마, 듣고 싶었지만 미뤄둔 오디오북이나 팟캐스트를 비행 시간에 맞춰 처음 시작해 보세요. 그러면 지루했던 기내가 오히려 기다리던 나만의 영화관, 나만의 서재로 변신합니다. 저도 예전에 왕좌의 게임 새 시즌 첫 화를 일부러 집에서 보지 않고 비행기에서 재생했는데 정말 시간이 금방 흘렀습니다. 지루한 시간이 아니라 특별한 이벤트 같은 기분이었죠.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서도 기대하는 즐거움이 있는 환경에서는 피로와 불편함을 덜 느낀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결국 지루함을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바꾸는 것이 현명한 여행자의 태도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수분 관리의 업그레이드입니다. 많은 승객들이 보안 검색대 때문에 빈 플라스틱 병만 들고 들어와 게이트 앞 정수기에서 물을 채우곤 합니다. 물론 나쁘지 않지만 텀블러 하나만 챙기면 경험이 달라집니다. 보온 보냉이 되는 텀블러는 차가운 물은 시원하게, 따뜻한 물은 오랫동안 따뜻하게 유지해줍니다. 제가 보스턴에서 런던으로 가는 야간 비행을 했을 때 옆자리 승객은 텀블러에 허브차를 우려 마시고 있었는데 새벽에 퍼지는 따뜻한 향 덕분에 마치 아늑한 카페에 앉아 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반면 저는 얇은 플라스틱 컵에 담긴 미지근한 물을 마시며 부러웠던 기억이 납니다. 텀블러는 단순히 물만 담는 용도가 아닙니다. 승무원에게 뜨거운 물을 부탁하면 컵라면이나 즉석 오트밀, 미소국 같은 간단한 음식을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새벽 3시 지루한 기내에서 따뜻한 국물 한 모금이 주는 위로는 상상 이상입니다. 실제로 일본인 여행객들은 미소된장 가루를 챙겨 다니다가 텀블러에 물을 부어 먹는 경우가 흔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텀블러는 용량이 넉넉해 작은 종이컵 여러 개보다 훨씬 편리합니다. 난기류에 종이컵을 엎지르는 불편도 줄어들지요. 결국 텀블러는 장거리 비행의 작은 사치가 아니라 체력과 편안함을 지켜주는 실용적인 도구입니다. 또 하나의 흔한 실수는 필요한 물건을 모두 머리 위 짐칸에 넣어버리는 것입니다. 출발할 땐 깔끔해 보이지만 3시간쯤 지나면 목이 뻣뻣해 목베개가 필요하고 입술이 건조해 립밤을 찾고 배터리가 떨어져 충전기를 꺼내고 싶어지는데 전부 짐칸 속에 있죠. 결국 옆 사람에게 양해를 구하며 억지로 빠져나가야 하고 그때부터 이미 피곤이 쌓입니다. 그래서 현명한 여행자들은 모두 작은 생존 키트를 따로 준비합니다. 얇은 파우치 하나면 충분합니다. 안에는 이어폰, 충전기, 립밤, 물티슈, 간단한 간식, 칫솔 치약 같은 필수품만 넣어 좌석 밑에 두세요. 그러면 언제든 꺼낼 수 있고 불필요하게 자리에서 일어날 필요가 없습니다. 저 역시 처음 유럽행 비행에서는 이런 준비를 못해서 몇 시간마다 짐칸을 열다 보니 옆 승객에게 민폐를 끼쳤습니다. 하지만 작은 파우치를 준비한 이후로는 비행 자체가 훨씬 여유로워졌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짐칸에서 물건을 꺼내는 동작이 번거롭고 심지어 위험하기까지 하니 꼭 작은 파우치를 준비해 두는 게 좋습니다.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파우치는 부드럽고 유연한 소재로 고르세요. 그래야 좌석 밑에 쏙 들어가고 다리 공간도 차지하지 않습니다. 내부에 작은 칸이 두세 개 있으면 더 좋습니다. 이어폰 하나 꺼내려고 온갖 물건을 다 쏟는 불편을 막아주니까요. 실제로 이런 파우치를 준비해 보시면 금세 느끼실 겁니다. 장거리 비행이 단순해지고 필요한 모든 것이 손 닿는 곳에 있으니 훨씬 편안하고 여유롭습니다. 어떤 여행자들은 이 파우치를 내 작은 기내 사령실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불필요한 움직임을 줄이고 필요한 순간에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는 준비입니다. 그 차이가 장거리 비행을 힘겹게 버티느냐, 여유롭게 즐기느냐를 가르는 기준이 됩니다. 장거리 비행에서 또 하나 힘든 부분은 바로 건조한 공기입니다. 고도가 높아지면 기내의 습도는 사막보다 낮아져 코는 바짝 마르고 입술은 갈라지고 피부까지 푸석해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비행만 다녀오면 얼굴이 퍽퍽해진다 라고 느끼곤 하죠. 하지만 미리 대비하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먼저 코 관리가 중요합니다. 면봉에 바셀린이나 보습 연고를 살짝 묻혀 코 안쪽에 바르면 훨씬 수월하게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 여행객들 사이에서는 이 방법을 큐팁 구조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저도 덴버에서 뮌헨으로 가는 장거리 비행에서 이 방법을 써봤는데 코가 따갑지 않고 호흡이 한결 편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습관 덕분에 기내에서 잤던 코피가 사라졌다고 하더군요. 다음은 약입니다. 장거리 비행에서 꼭 필요한 개인 복용약은 절대 위탁 수화물에 넣지 말고 작은 파우치에 담아 좌석 밑에 두어야 합니다. 예기치 않은 연착이나 경유지에서 짐이 사라지면 큰일이 나기 때문이죠. 특히 고령 여행객에게는 더욱 중요한 부분입니다.
또 하나는 간단한 리프레시 키트입니다. 여행용 칫솔과 치약, 물티슈, 립밤, 핸드크림, 작은 보습제만 챙겨도 훨씬 쾌적해집니다. 착륙 전 화장실에서 5분 정도 정리하면 마치 몇 시간 푹 잔 듯 상쾌한 상태로 내릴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속옷이나 팬티라이너를 갈아주는 것도 큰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결국 건조함을 막고 약을 지키고 몸을 리프레시하는 작은 준비가 장거리 피로를 크게 줄이는 열쇠가 됩니다. 이제 옷차림 이야기를 해볼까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장거리 비행에 멋을 부리고 타지만 3시간만 지나도 후회하게 됩니다. 기내 온도는 일정하지 않고 금세 덥다가도 갑자기 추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전략은 레이어드 겹쳐 입기입니다. 안에는 통기성 좋은 티셔츠나 면셔츠, 바지는 조임 없는 트레이닝 팬츠나 여유 있는 바지를 권합니다. 그 위에 집업 후드나 가디건을 걸치면 온도 변화에 맞춰 입고 벗기가 편리합니다. 여기서 진짜 보물 같은 아이템은 큰 스카프입니다. 목도리, 무릎 담요, 어깨 덮개, 심지어 눈가리개로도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도구이지요. 반대로 피해야 할 옷차림도 있습니다. 딱 붙는 청바지, 벨트가 많은 옷, 장식이 많은 신발은 비행 내내 불편하고 보안 검색대에서도 번거롭습니다. 저도 젊을 때 멋을 부리겠다며 청바지와 가죽 벨트를 하고 12시간 비행을 탔다가 허리가 쑤셔 반나절 동안 제대로 걷지 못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크게 깨달았습니다. 장거리 비행은 패션쇼가 아니라 생존 전략이라는 사실을요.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화장실입니다. 긴 비행에서 가장 불편한 순간 중 하나가 화장실 앞에 길게 줄을 서야 할 때입니다. 대부분 승객이 같은 시간대에 움직이다 보니 특정 구간에는 항상 혼잡이 생깁니다. 특히 식사 후 1시간은 가장 붐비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남들이 움직이지 않는 시간에 움직이는 것입니다. 탑승 직전 공항 화장실을 미리 다녀오는 것도 좋은 요령입니다. 기내에서는 식사 트레이가 제공되는 시간대에 다녀오면 의외로 화장실이 한산합니다. 반대로 착륙 1시간 전쯤에는 세수와 양치를 하려는 승객들로 북적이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도쿄행 비행에서 착륙 2시간 전 여유롭게 다녀온 덕분에 마지막까지 편안하게 앉아 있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남들과 다른 리듬을 타는 것이 가장 현명한 전략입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장거리 여행은 또 다른 도전입니다. 아이는 낯선 환경에서 울거나 보채기 쉽고 부모는 진땀을 흘리며 진정시키느라 지칩니다. 하지만 작은 준비로 훨씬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이에게는 집에서 늘 쓰던 작은 물건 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인형, 담요, 간식 같은 익숙한 물건이 안정감을 주지요. 제가 아는 한 가족은 3살 아이와 유럽 여행을 갔는데 작은 곰돌이 인형 하나 덕분에 아이가 대부분의 시간을 차분히 보냈다고 합니다. 또 아이에게는 단순한 놀이거리가 큰 도움이 됩니다. 태블릿에 만화를 준비하는 것도 좋지만 스티커, 색칠 도구, 심지어 멀미봉투에 그림을 그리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부모의 체력 안배입니다. 한쪽은 아이를 돌보고 다른 한쪽은 잠시라도 눈을 붙이는 식으로 번갈아 쉬면 훨씬 여유롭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아이와의 여행은 전투가 아니라 모험이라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작은 불편조차 추억으로 바꿔내는 순간 그 비행은 특별한 경험이 됩니다. 마지막 관문은 시차 적응입니다. 젊을 때는 하루 이틀 자고 나면 괜찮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회복이 더디고 피로가 오래 갑니다. 그래서 시차 적응은 미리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출발 며칠 전부터 수면 시간을 조금씩 조정하는 것입니다. 동쪽으로 간다면 평소보다 조금 일찍 자고 서쪽이라면 조금 늦게 자는 방식입니다. 또 기내에 들어서자마자 시계를 도착지 시간으로 맞추면 심리적으로 현지 시간에 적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내식과 수면 시간도 가능하면 현지 시각에 맞춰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파리행 비행에서 이 방법을 써보았는데 도착한 첫날 저녁부터 무리 없이 일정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필요하다면 보조 도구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마스크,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멜라토닌 같은 수면 보조제를 소량 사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물론 약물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최근에는 타임시프터 같은 스마트폰 앱도 많아 개인 일정에 맞춰 언제 잠들고 햇빛을 쬐어야 할지까지 안내해 줍니다. 결국 시차 적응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미리 준비하면 충분히 완화할 수 있는 도전 과제입니다. 결국 장거리 여행을 편안하게 만드는 비밀은 특별한 서비스가 아니라 작은 지혜와 준비입니다. 좌석 선택, 압박 양말, 스트레칭, 수면 환경, 소음 차단, 음식과 음료, 생존 키트, 리프레시 습관, 그리고 시차 적응. 이 모든 것들이 모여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혜로운 여정으로 바꿔줍니다. 도착 후 무겁고 지친 몸이 아니라 새로운 모험을 향한 가벼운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여행자의 지혜입니다.